캠핑 갈 거야? 캠핑 안 가? 음, 타시오.
뒤에.
뒤에 열어야 돼요?
응, 이거 저, 어이구.
무엇이요?
<laughs> 못하는 것도 없네. 집에 하고 사서? 음,
가요?
음, 됐어. 상추 이거 안 놔줄까? 음.
어머니가 새우탕 좋아해요?
네, 새우탕도 좋은데 새우탕이 너무 큰 거 아니야?
약간 맛있어.
너가 먹지 뭐 나는. 또 못 샀네.
여기 있어.
이쪽으로 이렇게 보게 똑같이다.
김치 같이, 파지, 김치 다 입고 왔어. 통통 해가지고 만나갔어.
옛날에 그 여수 거요?
예.
와이프가 새벽부터 싼 거요.
진짜로 싼 거요?
응.
이거 간판이 있는데?
<laughs> 간판에서?
얼른 먹어라, 김밥.
그거 그거스.
끓어.
응. 라면하고 김밥이요. 잘 맞아?
응, 응.
지금 여기는 모기 없다는데 바닷가는 벌써 지금 모기 때문에 난리나요.
뭐게?
응. 응? 많이 드시오. 라면하고 이제 드셔도 되겠어. 김밥을 라면, 라면에 적셔서 먹으면 또 맛있어. 양념 배갖고. 그렇게 맛있어.
이거 이제 소화제를 먹어야지.
소화제도 먹어요. 어머니 뭔 소화제가 이렇게 많아요.
소화제지. 야, 불 좀 줄일까?
불 킬까?
그래. 이걸로 치워본다, 그치?
그냥 뒤쳐서 먹어도 맛있겠는데, 그냥?
그러니까 이거 따로 먹어.
이게 하나씩 먹읍시다. <laughs> 그래, 거기다 두고 하나씩 먹게. 머리통은 잘라갖고 넣어야 되지 않아, 다시?
응.
우선 머리통만 잘라갖고.
이거 뭐 봐라, 따뜻해서 묵은지 해라.
어머니 드시오.
미나리 드시라.
응. 뭐 드시라, 그냥?
미나리만 뒤치면 가져가지.
이거 먹어, 그래. 음.
응.
먹어.
미나리도 다 해서
저번 친구들과 함께 맛있더라고.
양념하면 더 맛나겠는데. 너 그래? 또 김치가 필요 없네, 김치. 낙지는 징하게 잘 팠는데. 한 번씩 파러 가면 바구니로 그냥. 가스 잘 잠가졌대?
왔어? 응, 저장 왔어?
응. 그 백양사 그런 데 아니니?
이쪽으로 맞지?
응?
이쪽으로 맞지?
장성이 백양사 그런 데 아닌가? 몸에 뭐, 뭐 국수를 뭔데?
응.
<laughs> 어, 눈이 없어요.
다 먹을 수 있겠어, 근데? 날씨가 좋은.
한 개당 두 개.
저 위에도.
저, 한 개당 두 개.
초콜릿.